당신 끝입니다. 비뇨기과 의사 사칭 사기, 이렇게 피하세요. 당신의 카톡으로 날아온 의문의 메시지. 음경을 육에서 팔 센티미터 키워드립니다. 단 한 번의 치료로 평생 갑니다. 혹시 이런 메시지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침투하는 아주 교묘하고 위험한 비뇨기과 의사 사칭 사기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에게 실제 제보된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사기꾼들의 똑같은 패턴을 분석해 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절대 이런 사기 당하지 않을 겁니다. 강남 비뇨기과 사칭 첫 번째 사례입니다. 자신을 강남의 한 비뇨기과 원장이라고 소개합니다. 대화 내용을 보시죠.
기한 후 효과를 느끼고 싶다는 말씀이신가요?
강남점 원장은 이 원장인데요.
제 이름 물어보신 거 아닌가요? 내 뜻은 내가 권선이라는 것이. 음경을 육에서 팔 센티미터 키우고 성교 시간을 사십 분에서 육십 분으로 늘려드립니다. 전립선 문제를 완전히 치유하고 싶습니다.
여기서 사기의 결정적인 증거가 나옵니다. 제보자가 실제 강남점 원장의 이름을 언급하자 내 이름은 권선이라며 동문서답을 합니다. 실제 병원 정보를 도용했지만 정작 그 병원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음경 육에서 팔 센티미터 확대, 성교시간 사십 분에서 육십 분 같은 비현실적인 효과를 아무렇지 않게 보장합니다. 정상적인 의사는 절대 완치, 백 퍼센트 효과 같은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마지막엔 광복절 할인까지 언급하며 결제를 재촉하죠. 전형적인 사기 패턴입니다. 두 번째 사기 정체불명의 호리의 박사. 두 번째 사례는 더 황당합니다. 자신을 이십오 년 경력의 호리의 박사라고 소개하는데요.
저는 호리의 박사입니다. 이십오 년 경력의 남성 전문의. 최고의 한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치가 가격을 결정합니다. 효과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당신이 얼마의 가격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뒤탄 없이 저에게 알려주세요.
소속 병원도 정확한 이름도 없습니다. 그냥 호리의 박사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의사 이름을 검색했을 때 정보가 나오지 않는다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기입니다. 더 웃긴 건 이겁니다. 얼마의 가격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알려달라. 이건 의사가 아니라 시장 상인이죠. 환자의 상태를 진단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돈을 받아내려는 목적이 뻔히 보입니다. 세 번째 사기 김지현 영삼십일의 유혹. 마지막 사례입니다. 이번엔 비뇨기과 의사 김지현 영삼십일이라는 이름인데요. 이름 뒤에 붙은 숫자 영삼십일 보이시죠? 이건 경기도 지역번호입니다. 의사가 자기 이름에 지역번호를 붙여서 활동할까요?
안녕하세요. 음경 문제는 지체될 수 없습니다. 지체할수록 더 악화됩니다. 한 번의 치유로 평생 효과가 있습니다. 이 단계를 결정하면 가장 강력한 음경을 하나 드리게 되어 진정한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병원인가요?
이 사기꾼은 사람의 불안감을 자극하는데 아주 능숙합니다. 지체할수록 악화된다며 겁을 주고 한 번 치료로 평생 효과라는 말도 안 되는 약속을 합니다. 여성 사진을 보여주며 진정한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같은 감정적인 말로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들죠. 가장 결정적인 건 제보자가 병원인가요? 라고 묻자 이틀 동안이나 답을 피했다는 겁니다. 왜? 실제 병원이 아니니까요. 대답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기꾼들의 공통 패턴 다섯 가지. 자, 지금까지 본 세 가지 사례에서 사기꾼들의 공통적인 패턴 다섯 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호리의 박사 김지현 삼십일 등 소속과 이름이 불분명하거나 실제 병원 정보를 도용해도 정보가 틀린다. 음경 육에서 팔 센티미터, 평생 효과 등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효과를 백 퍼센트 보장한다. 감정 불안감 자극 더 악화된다. 진정한 남자가 되세요 등 불안감과 감정을 자극해 판단력을 흐린다. 비전문적인 용어 사용 최고의 함약, 지가 가격을 결정 등 의사가 아닌 장사꾼의 말투를 사용한다. 광복절 할인, 오늘만 이 가격 등으로 재촉하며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는다. 이 다섯 가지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바로 대화를 중단하셔야 합니다. 예방 및 대처법. 남성들의 은밀한 고민을 파고드는 이런 사기는 정말 악질적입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메시지를 받으셨다면 절대 응답하거나 개인정보를 보내지 마세요. 사기 메시지 대처법 차단, 신고, 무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에 대한 고민은 반드시 인터넷상의 익명 상담이 아니라 면허가 확인된 실제 병원에 직접 방문해서 의사와 상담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꼭 공유해서 더 이상의 피해를 막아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위기대응팀 앵커 이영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